어, 자, y는 에프엑스 이렇게 돼 있는 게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양함수라고 불러요. 엥? 무슨 말이야? <laughs> 그냥 자, f의 x, y는 영이다. 이렇게 되는 것 갖다 우리는 음함수라고 부릅니다. 아, 그러니까 뭐 일 차 함수가 양함수고요. 직선의 방정식이 음함수입니다. 표현을 그렇게 해요. 알겠지? 다른 표현. 자, 알겠니? 음함수 표현. 그러니까 원의 방정식은 음함수. 함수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아무튼 제일 정확한 거는 직선의 방정식 는 영 형태로 되어 있으면 음함수, y는 형태로 되어 있으면 양함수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됐나요? 오케이. 자, 그러면 원방이 그래도 좀 표현하기가 편하거든요. 예를 들어서 얘들 아, 아, 아직까지는 이걸 미분해보자 하는 거죠. 여기서 y prime을 구하고, 싶, 구하고 싶다고. 알겠어? 그럼 내가 이걸 y는 꼴로 나타내야 되잖아. 근데 그게 번거로우니까 여기서 바로 미분을 하는 거야. 근데 y prime 맞지 뭐지? dx, dy를 구해야 되는 거잖아. 됐어? 그러니까 내가 dx, d 이렇게 하는 거죠. 미분을 하는 거지. 됐지? 미분하면 어떻게 돼? 이게, 얘는 됐죠? 이엑스. 얘는 뭐야? 그냥 이거는 dx, dy 제곱이죠. 미분이 돼야 안 돼? 안 되죠? 이거는 y, 문자가 y인데 x에서 미분하라 했으니까. 안 돼. 이고, 사라지고, 는 영. 어? 나 y prime 구해야 되는데, 어, 어떻게 하지? 얘들 고민인 거야. 여기가 문제가 생기잖아. 맞지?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, 자, 이걸 어떻게 하냐면, 얘를 들고 와서, 야, 얘 들고 와서, dy로 바꾸는 거죠. 이렇게. 내만 바꿨으니까 뭐가 필요해? 여기가 dy의 dx가 필요하겠죠. 그럼 없어지면 똑같잖아, 어차피. 왜 미분이 되지? 돼? 얘는 이와이죠. 됐고, 왜냐면 y에 대해서 미분하라 했으니까, 이제. 얘는 뭐야? dx, dy는 이게 뭐야? 이거 y prime 내가 찾는 거. 알겠어? 그럼 얘가, 아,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의 y prime 플러스 이 이렇게 바뀌는 거죠. 여기까지 하시면 되죠. 난 왜냐하면 좌표가 엑스와이 좌표가 다 주어질 거기 때문에. 그럼 그때 y prime 값이 나올 거라고. 됐어? 오케이. 자, 그럼 이제 이걸 공식화 시키겠지. 공식화. 아, 음함수 미분할 때는 x에서 미분하니까 그대로 하시고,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미분하고 뒤에다 이거, 이걸 붙여주면 되죠. y prime을.
요런 구조 때문에 그냥 y prime을 붙여주는 거죠. 네, 오케이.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봐봐. 어떻게 할 거냐 하면 됐지? 오케이. 미분을 합시다. 하면 이엑스다. 됐죠? 어? y인데 미분하고 붙여주기. 알겠어? 미분을 해. 이 y prime 붙여주기는 빵. 이렇게 하시면 이게 끝이에요. 됐어. 어, 굳이 정리 안 해줘도 된다. 뭐 책에서는 정리를 했지만 굳이 거기까지는 할 필요는 없다. 됐지? 자, 다시 일 있죠? 자, 양변에 엑스와이를 곱한다. 곱해서 y제곱 빼기 x제곱은 엑스와이다. 됐죠? 미분하자. 모을까? 모르겠어요. 그냥 미분하면 어떻게 돼? 미분하면 이와이에, 그렇죠. 이거 잘 봐야 돼요. 잘 봐야 돼. 이거 곱미분 쓸 거야. 알겠지? 미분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미분 prime 이렇게. 이게 미분을 하는데 이게 y니까 미분하고 y prime 붙여주기. 여기까지입니다. 알겠어? 되겠어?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잘가라. 괜찮지? 이렇게 해서 당연히 모아야겠지? 일로 모아서 가야 되겠지. 내가 원하는 게 y prime이니까. 알겠어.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된다. 그게 음함수의 미분이다. 자, 당연히 음함수의 미분에서는 그 밑에 있는 유제 문제를 보듯이 자, 이렇게 주어진다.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사 와이 세제곱 사잖아. 봐봐. 일 콤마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다. 봐. 이게 엑스와이 좌표가 다 준다고요. 알겠어? 다 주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. 한번 해볼까? 썼으니까. 미분하면 어떻게 돼? 육 제곱 플러스 y prime. 곱미분. 자, 곱미분 할 건데, 곱미분 할 때 부호가 앞에 마이너스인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하세요. 알겠지? 실수 나기 때문에. 미분. 됐지? 더하기 그렇죠. y prime는 영. 사라고 하면 안 돼. 알겠지? 됐어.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? 어, 대입해야죠. 대입을 합니다. 일 일 넣으면 되겠죠. 육 플러스 구와이 prime 빼기 일, 뭐야? 이거 마이너스 이와이 prime는 영이다. 그러면 y prime은 칠분의, 그렇죠. 마이너스 칠분의 오겠네. 저렇게 되겠죠. 돼요? 오케이. 저렇게 갈 거기 때문에 일단 미분을 하는, 정리보다는 미분을 안 틀리고 하는 게 핵심입니다. 알겠지? 됐다.